줄어든 우리말은 늘이고 못 알아듣는 외래어는 고치고 잘 들리고 꼭 맞는 우리말로 바꿔보는 시간, 우리말 수선실. 우리말 수선실, 줄어든 우리말은 다시 늘이고 무분별한 외래어나 신조어는 우리가 직접 우리말로 순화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줄어든 우리말을 바른 우리말로 늘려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단어를 말씀드리면 여러분께서 적합한 우리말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오늘 고칠 말은 이겁니다. 자만추. 자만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자만추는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의 줄임말이에요. 소개팅이나 맞선 같은 인위적인 만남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그런 만남을 추구한다는 뜻인데요. 반대말이 있대요. 인만추, 인위적인 만남 추구라는 줄임말도 있다고 합니다. 자만추 요렇게 쓰죠. 뭐 선? 아니야, 난 자만추야 라고 한다든가, 아니 자만추라면서 무인도에 가 있으면 누굴 만나? 라든가 이렇게 씁니다. 자만추 들어서는 뜻을 알 수가 없어서 세대 간의 의사소통을 가로막는 이 줄임말, 바른 우리말로 바꿔보면 좋겠는데요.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는 성향, 선이나 소개팅을 하지 않으려는 경향, 이런 의미가 우리말로 표현이 되면 좋겠죠. 자만추, 이 조합은 신경 쓰지 마시고 새로운 말을 만들어주시거나 고운말 바른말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노래 들으시면서 자만추, 자만추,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인위적인 만남 말고 자연스럽게, 선이나 소개팅은 별로, 요런 거 바꿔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생각나는 대로 마구 던져주시면 됩니다. 문자나 카톡으로 받을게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에 유료 문자 샵 9070번이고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카톡 보내시면 됩니다. 오늘도 햄버거 세트 드릴 거고요. 노래 들으면서 수선해 주세요. 가나다라디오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말 수선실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 자만추, 자만추라는 단어를 순화하고 있습니다. 자만추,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의 줄임말인데요. 소개팅이나 맞선 같은 인위적인 만남이 아니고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한다는 뜻입니다. 자만추 들어서는 뜻도 모르겠고 세대 간의 의사소통을 가로막는 이 줄임말 아름답게 수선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을게요. 자, 다양한 의견들을 볼까요? 3138님, 자만추 오다가다 만난 자연스러운 인연을 기다립니다. 오, 요거 괜찮네요. 오다가다 만난 자연스러운 인연을 기다립니다. 괜찮은 것 같고, 5674님, 서로 관심 어때요? 서로 관심. 요것도 그냥 뭐 인위적으로 모르는 사람 만난 게 아니라 그냥 관심 가져서 만난 거니까 괜찮은 것 같고.
훈남정음님, 나만의 인연 박상민 지중해 신청합니다. 오, 요건 다른 얘기였어요. <laughs> 또 1216님, 우연한 만남 원해. 자연스러운 것은 우연히 만나는 거죠. 요즘은 자고 만남 추구라도 쓰인다는데 이게 속궁합을 본다는 뜻인 것 같아요. 세상은 변하니까 큰 물결 속에 우리는 휩쓸려가는 것 같아요. 아유, 젊은이들의 얘기인 것 같아서 저는 코멘트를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태채님, 자만추의 다른 버전은 짜장면에 만두 추가! <laughs> 자만추! 괜찮은데요? 9707님, 어쩌다가 마주친 그대, 이거 딱 정답이네요. 얼마나 자연스러운가. 어쩌다가 자연스러운 만남. 송골매 아저씨 거요. 어휴, 괜찮네요. 어쩌다 마주친 그대. 어휴, 괜찮은데요? 7682님, 주디 출석합니다. 자만추는 자신의 선택에 따른 만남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요거 자신의 선택이라고 하면 사실 소개팅도 나의 선택일 수 있고 미팅도 나의 선택일 수는 있는데 자연스러운 만남과 조금 결이 다르지 않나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괜찮습니다. 노브레이님, 지각이요. 저 병원이에요. 아, 병원 가셨군요. 잘 다녀오시고. 또 넬르미님, 우리말 수선실은 자만추. 자만추 뭘로 바꾸면 좋을지 아이디어도 보내주세요. 넬르미님. 아바디님, 밖에서 사인 주십니다. 조금만 서두르실게요. 자만추, 이거 노래 제목으로도 있잖아요. 어쩌다 마주친 그대. 다들 역시 아이디어들이 좋으세요. 이게 또 생각이 나셨군요. 간석동 제키님도 반갑습니다. 분당 여신 쭈디 간석동 제키 출격해요. 인생. 미치게 보고 싶은 사람 한 명쯤 있어야 인생입니다. 이런 것도 이제 자연스러운 만남이 미치게 보고 싶은 사람이 되었다. 뭐 이런 것도 괜찮고요. 한성호님, 주디 출석이요. 자만추, 남의 눈치 안 보고 만남. 이것도 괜찮고요. 우주맘님, 자만추로 만나긴 글렀다라고 하고 싶어요. 첫눈에 뿅! 이건 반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전 자만추가 아니라 부정적인가 봐요. 자만추는 첫눈에 뿅도 있지만 오히려 소개팅이나 미팅이 첫눈에 뿅 가야 좀 잘 되는 것 같고, 자연스러운 만남은 예를 들어서 뭐 학교 동창들끼리 한 10년 그냥 친구로 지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괜찮아 보이면 그게 이제 자만추가 되는 거고, 아니면 또 그냥 뭐 업무상 만난 어떤 사람이 오랫동안 그냥 옆에서 늘 지켜봤는데 괜찮더라. 여러분 이제 자만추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분위기 아닐까요? 야식노님, 일상적인 만남, 자만추가 안 되니.
근데 모르겠어요. 요즘 친구들은 소개팅 미팅도 잘 안 한다던데 요즘에는 그 어플리케이션 있잖아요. 휴대전화 어플리케이션. 그걸로 그냥 본인들이 알아서 만난대요. 거기에다가 이제 본인 정보 올리고 누군가가 올려놓은 정보 보고 이거 내 스타일 딱 해서 그렇게 하는데 이제 요즘에 제가 즐겨보는 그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실화탐사대 뭐 이런 거 보면 그런 데서 이제 잘못된 만남이 시작돼서 속고 속이고 뭔가가 문제가 생기고 무섭고 이런 일이 또 발생하기도 하는 것 같고, 물론 모든 만남이 완벽하게 안정적인 만남은 없겠지만 조금 저 같은 이제 옛날 사람으로 가는 추세에서는 두렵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볼게요. 박세영님, 냅둬 내 인생이야 라고 하셨고, 람보 아빠님, 너는 내 운명 어디서든 어떻게든 만난다 라고 하셨고, 0726님, 아이유의 라일락 신청합니다. 지금 갤러리에서 전시지킴이 당번이라 나와 있어요. 그림 보면서 또 손님들 기다리면서 듣고 싶어요. 너무 뭐랄까요. 제가 너무 이미지에 그렇게 몰입하는 걸 수도 있지만 너무 좋아 보이네요. 뭔가 전시장, 갤러리 전시장에서 지킴이로 이렇게 앉아서 음악을 들으면서 손님을 기다리는 뭔가 여유가 느껴집니다. 또 5949님, 몸이 왜 이렇게 으스스할까요? 찜질팩 돌려서 의자에 방석처럼 깔고 앉으니까 좀 나아요. 제 철자 맞았나요? 으시시, 으스스. 이제 으스스가 맞을 것 같은데. 5737님, 안녕하세요. 자만추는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우연히 주파수를 돌리다가 듣게 된 가나다. 오늘도 나도 모르게 듣고 있는 지금 첫눈에 반한 진한 사랑보다 깊지 않을까요? 라고. <laughs> 우리도 자만추인 거잖아요. 그렇죠? 우연히 주파수를 돌리다가 만난 라디오. 그게 자연스러운 만남인 거니까 문득 든 저의 생각을 보내봅니다. 라고 해주셨고요. 또 카톡으로도 아이디어를 주셨습니다. 한성우님 건 아까 소개를 해드린 것 같고, 또 우주맘님, 자만추는 자장면에 만두 추가! 자연스럽게 5만 원 추가! 라고 아까 짜만추도 있었어요. 짜장면에 만두 추가. 짜장면도 맞는 말이니까 이렇게 정말 엄청난 아이디어들을 보내주셨고요. 오늘의 수선실 선정어는 바로바로 이겁니다. 우리 9707님께서 보내주신 어쩌다 마주친 그대! 이게 딱 정답이네요. 얼마나 자연스러운가. 어쩌다가 자연스러운 만남. 송골매 아저씨 건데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어쩌다 마주친 그대. 요 괜찮은 것 같아요. 나 어쩌다 마주친 그대를 기다리고 있어. 라든가 너네 어쩌다 마주친 그대들인 거니? 이렇게 하면 자만추라는 못 알아듣는 말보다는 그래도 조금 은유와 비유의 표현으로 좀 운치 있게 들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